여러분 안녕하세요, 머하맨입니다. 오늘은 오리온 꼬북칩 크런치즈 맛을 준비했어요. CU에서 구입을 했고요. 가격은 1,700원이에요. 총 내용량은 80g이고 총 열량은 448kcal예요. 꼬북칩 시리즈는 여러가지가 있죠. 이번에 새로 나온 크런치즈 맛, 지금 단짠단짠 풍부한 체다치즈 맛이라고 되어 있는데 기존 꼬북칩에다가 체다치즈 맛을 입힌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모양을 보고 맛을 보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광고 클릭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짜잔! 일단 생긴 건 이렇게 생겼구나. 냄새는 좀 거부감이 느껴져요. 꼬북칩 특유의 네 겹, 이렇게 네 겹으로 되어 있고요. 이 시즈닝이 손에 되게 많이 묻어납니다. 바닥에도 많이 떨어지고요. 그럼 한번 맛을 보도록 할게요. 역시 꼬북칩은 우리가 알고 있듯이 바삭바삭한 이 식감, 바삭한 식감은 되게 좋아요. 근데 이게 치즈가 묻어 있는 건가? 치즈 맛이 거의 안 나는데요? 과자를 씹고 삼키고 나면 입안에 뭔가 남아있는 그런 느낌? 인공적인 그런 맛? 좀 실망스러워요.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그런 꼬북칩들하고 별개로 너무 애매한 맛이에요. 이게 치즈 맛도 아니고 기존 꼬북칩 맛도 아니고 맛을 뭐라고 표현을 못하겠네요. 포장지에 단짠단짠이라고 써있는데 이거는 달지도 않고 짜지도 않고 무슨 맛인지를 모르겠어요. 그럼 최종 평가를 해보겠습니다. 솔직히 이 맛도 저 맛도 아닌 치즈 맛이라고는 하지만 치즈 맛이 나지 않는 꼬북칩, 솔직하게 비추천합니다. 꼬북칩은 오리지널이 최고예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